완전히 정반대인데 왜 이렇게 끌릴까? 혹시 주변에 이런 커플 본 적 있으세요? 한 명은 엄청 밝고 사교적인데 다른 한 명은 조용하고 차가워 보이는. 근데 신기하게 둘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대체 무슨 마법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MBTI 중에서도 가장 극과 극인 조합 ENFP와 INTJ가 서로한테 미친 듯이 끌리는 이유를 파헤쳐 볼 거예요. 이 둘의 케미는 그냥 케미가 아니에요. 진짜 운명 같은 조합이거든요. 불과 얼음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부딪힐 것 같죠? 근데 놀랍게도 완벽한 균형이 만들어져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완전히 다른 세계의 만남. 첫인상에서 오는 강렬함. 여러분, 혹시 주변에 완전히 정반대인데 묘하게 잘 맞는 커플 본 적 있으세요? 한 명은 엄청 밝고 수다스러운데 다른 한 명은 조용하고 말수가 적은 그런 커플요. 오늘 제가 얘기할 ENFP와 INTJ가 딱 그런 케이스예요. 솔직히 처음엔 저도 의아했어요. 이 둘이 어떻게 만나? 성격이 너무 달라서 대화도 안 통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바로 그 다름 때문에 서로한테 미친 듯이 끌리더라고요. ENFP부터 얘기해 볼게요. 이 친구들은 진짜 인간 비타민이에요. 어디를 가든 분위기 메이커고 처음 보는 사람이랑도 금방 친해지고 누가 옆에 있으면 그 사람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드는 마법 같은 능력이 있어요. 표정도 풍부하고 감정 표현도 솔직해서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얼굴에 다 써있죠. 주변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ENFP는 저 사람은 진짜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타입이래요. 근데 INTJ는 정반대예요. 이 친구들은 조용하고 신중해요. 사람 많은 자리에서도 구석에 조용히 앉아서 관찰하는 스타일이고요. 말도 많이 안 하는데 한번 입을 열면 핵심만 딱딱 짚어서 얘기해요. 감정 표현도 잘 안 하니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저 사람 차갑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엄청나게 깊이 생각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자기만의 철학 세계가 확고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럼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만남을 상상해보세요. 파티나 모임 같은 데서 ENFP가 먼저 다가갑니다. 이 친구들은 원래 새로운 사람 보면 호기심이 생기거든요. 안녕. 나는 오오야. 너는? 이렇게 밝게 인사하죠. 그런데 INTJ는 짧게 대답해요. 안녕하세요. 딱 여기까지. 표정도 별로 안 변하고 시선도 차분해요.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아, 별로 관심 없나 보네 하고 물러나는데요. ENFP는 달라요. 오히려 더 궁금해져요. 어? 이 사람 뭔가 다르네. 왜 저렇게 침착하지? 저 눈빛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ENFP는 사람의 겉모습보다 그 안에 있는 가능성을 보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INTJ 입장에서는요. 처음엔 또 시끄러운 사람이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계속 대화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있어요.
ENFP의 그 밝음이 가식이 아니라 진심이구나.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게 뭔가 계산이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이구나. 이게 느껴지는 순간 INTJ의 마음속에서 뭔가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ENFP는 INTJ의 그 절제된 카리스마에 매료됩니다. 말은 적지만 한마디 할 때마다 무게감이 있고 눈빛은 차갑지만 집중력이 느껴지고 감정은 잘 드러내지 않지만 그래서 더 신비롭게 느껴지죠. 저 사람 겉으로는 무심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뭘 생각하고 있을까? 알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겨요. 반대로 INTJ는 ENFP의 따뜻하고 솔직한 에너지에 끌려요. 자기는 평생 감정을 드러내는 게 어색했는데 ENFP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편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자기한테 거리낌 없이 다가와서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그 태도가 신선하게 느껴져요. 이 사람은 나를 있는 그대로 봐주려고 하는구나. 뭔가 편안하다. 여기서 포인트는요. 이 둘이 서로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가 비슷해서가 아니라 완전히 달라서라는 거예요. ENFP는 자기한테 없는 그 깊이와 침착함을 INTJ에게서 발견하고 INTJ는 자기한테 없는 그 밝음과 따뜻함을 ENFP에게서 발견하는 거죠. 저 사람은 나랑 정말 다르다. 이 말이 보통은 거리감으로 느껴지는데 이 둘한테는 오히려 강력한 끌림이 돼요. 마치 자석의 N극과 S극이 서로 붙는 것처럼요. 그래서 첫 만남부터 이미 뭔가 특별한 케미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둘이 가까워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다음 챕터에서 계속 얘기해 볼게요. 2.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이상적 밸런스. 자, 첫 만남에서 서로한테 끌렸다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ENFP와 INTJ가 본격적으로 가까워지면 이 관계가 왜 이렇게 특별한지 더 확실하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이 조합을 보면서 가장 신기했던 건요. 이 둘이 함께 있을 때 마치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지는 것처럼 완벽하게 균형이 잡힌다는 거예요. 한쪽이 강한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한쪽은 강한 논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하게 채워주는 관계가 되는 거죠. 먼저 ENFP가 INTJ한테 해주는 것부터 얘기해 볼게요. INTJ는 평생을 머리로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모든 걸 분석하고 계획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하죠. 근데 그러다 보면 자기 감정은 뒤로 미루게 돼요. 심지어 자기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내가 화났나? 슬픈가? 아니면 그냥 피곤한 건가? 이런 식으로 자기 감정을 분석하려고 하는데 감정은 분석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여기서 ENFP가 등장합니다. ENFP는 감정의 천재예요. 상대방의 기분을 눈치채는 것도 빠르고 감정을 표현하고 공감하는 것도 자연스럽죠. INTJ가 뭔가 힘들어 보이면 ENFP가 먼저 다가가요. 너 지금 괜찮아? 무슨 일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처음엔 INTJ가 괜찮아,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ENFP는 포기 안 해요. 아니야, 나한테는 말해도 돼. 내가 느끼는 거 다 들어줄게. 괜찮아, 천천히 말해봐. 이렇게 계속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INTJ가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해요. 평생 혼자 감당했던 감정들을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털어놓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신기한 게 뭐냐면요. ENFP한테 감정을 얘기하고 나면 INTJ가 훨씬 가벼워져요. 아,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나쁘지 않네. 이런 걸 처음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ENFP는 INTJ한테 감정의 세계를 열어주는 사람이에요. 너도 사람이야. 슬플 때 슬프다고 말해도 되고 화날 때 화난다고 말해도 돼. 그게 약점이 아니야. 그게 진짜 너야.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해주죠. 그래서 INTJ는 ENFP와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인간적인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럼 반대로 INTJ가 ENFP한테 해주는 건 뭘까요? ENFP는 감정이 풍부하고 열정적인 만큼 때때로 감정에 휩쓸릴 수 있어요. 어떤 일에 확 꽂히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다가 또 다른 게 보이면 금방 관심이 옮겨가기도 하고요. 충동적으로 결정하고 계획 없이 행동하다가 나중에 후회할 때도 있죠. 왜 나는 맨날 이래? 왜 이렇게 산만하지? 이렇게 자책할 때도 있어요. 여기서 INTJ가 중심을 잡아줘요. INTJ는 모든 걸 장기적인 시야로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ENFP가 흔들릴 때 INTJ가 차분하게 말해줘요. 잠깐만 생각해봐. 지금 네가 하려는 게 정말 네가 원하는 거야? 이게 내 장기 목표랑 맞아? 이런 식으로 현실적이고 명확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처음엔 ENFP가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야, 왜 이렇게 재미없게 생각해? 그냥 해보면 되지. 이럴 수도 있죠. 근데 나중에 보면 INTJ의 조언이 맞았다는 걸 깨닫게 돼요. INTJ가 제시한 방향대로 갔을 때 실제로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ENFP가 진짜 고마워하는 건요. INTJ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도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예요. INTJ는 ENFP의 밝고 자유로운 에너지를 억누르지 않아요. 대신 그 에너지를 더 의미 있는 방향으로 쓸 수 있게 가이드를 주는 거죠. 네 열정은 정말 대단해. 근데 그걸 여기에 집중하면 어떨까? 그러면 더 큰 걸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요. ENFP는 INTJ의 그 냉철하고 논리적인 판단력에서 깊은 신뢰를 느껴요. 이 사람은 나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내가 더 나아지길 바라는구나. 이걸 알게 되면 INTJ의 조언을 더 잘 받아들이게 되고 실제로 더 안정적으로 변하게 되죠. 결국 이 관계의 핵심은요, 서로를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성장시킨다는 거예요. ENFP는 INTJ한테 감정의 온도를 높여주고 INTJ는 ENFP한테 생각의 깊이를 더해줘요.
한 명이 너무 뜨거워서 타버리려고 할 때 다른 한 명이 식혀주고, 한 명이 너무 차가워서 얼어버리려고 할 때 다른 한 명이 녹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ENFP와 INTJ가 서로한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는 이유예요. 혼자서는 불완전했던 퍼즐이 함께 있을 때 완전해지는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이 둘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음 챕터에서는 이 둘이 어떻게 대화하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진짜 재밌거든요. 3. 끊임없는 대화와 깊은 연결감. 솔직히 제가 ENFP와 INTJ 커플들 보면서 가장 부러웠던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대화예요. 이 둘이 얘기하는 거 보면 진짜 끝이 없어요. 밤새도록 얘기해도 모자라는 그런 느낌이죠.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요. 이 둘이 좋아하는 대화 주제가 완전히 달라요. 처음 들으면 어? 그럼 대화가 안 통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정반대예요. 주제가 다르기 때문에 더 재밌는 거예요. ENFP가 좋아하는 얘기 먼저 말씀드릴게요. ENFP는 사람 얘기를 좋아해요. 너 그거 알아? 어제 민수가 그러는데 말이야. 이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 그 사람들의 감정, 관계, 상황 이런 걸 얘기하는 걸 좋아하죠. 그리고 가치관에 대한 얘기도 좋아해요. 진짜 행복이 뭘까? 우리는 왜 사는 걸까? 사랑이란 게 뭘까? 이런 철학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질문들요. INTJ는 좀 달라요. INTJ는 시스템이나 원리에 대한 얘기를 좋아해요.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는가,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런 논리적이고 전략적인 대화를 선호하죠. 감정보다는 사실과 분석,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에 대한 얘기를 좋아하고요. 자, 그럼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보세요. ENFP가 먼저 얘기를 꺼내요. 야, 너 그거 알아? 오늘 친구가 나한테 이런 고민 얘기했는데. 그러면 INTJ가 집중해서 듣다가 질문을 던져요. 그 친구는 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야? 그 전에 어떤 선택을 했길래? ENFP는 어? 그건 몰랐는데. 근데 그 친구가 그때 이런 감정이었대. 이렇게 대답하죠. 그러면 INTJ가 분석하기 시작해요. 그 상황을 보면 근본적인 문제는 이거야. 그리고 해결책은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거예요. ENFP는 처음엔 야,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 마 이럴 수도 있지만 사실 INTJ의 그 명쾌한 분석이 도움이 돼요. 어? 그렇게 볼 수도 있네. 신기하다. 반대로 INTJ가 얘기를 시작할 때도 있어요. 나 최근에 이런 걸 생각해봤어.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이렇게 좀 무거운 주제를 꺼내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그렇구나 하고 관심 없어 하는데 ENFP는 달라요. 헐, 대박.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돼? 사람들 일자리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할까?
ENFP는 INTJ의 논리적인 얘기에 인간적인 요소를 더해요. INTJ가 생각하지 못했던 감정적인 부분, 사람들의 반응, 사회적인 영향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INTJ가 어? 그 부분은 생각 못 해봤는데. 흥미로운데? 이렇게 반응해요. 결국 뭐냐면요. ENFP의 감성적인 이야기에 INTJ가 구조와 논리를 더해주고 INTJ의 논리적인 이야기에 ENFP가 감정과 인간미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계속 확장돼요. 하나의 주제가 10가지, 20가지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제가 아는 ENFP-INTJ 커플 중에요. 한 번은 오늘 뭐 먹을까? 로 시작한 대화가 인간은 왜 음식을 통해 행복을 느끼는가라는 주제로 발전하더니 결국 인생에서 진정한 만족이란 무엇인가까지 간 적이 있대요. 그것도 새벽 3시까지요. 이 정도면 진짜 대화의 케미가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 대화의 질이 높은 이유가 또 있어요. 서로가 진심으로 상대방의 관점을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ENFP는 INTJ의 깊이 있는 생각을 알고 싶어하고 INTJ는 ENFP의 풍부한 감성을 이해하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대화가 그냥 말 주고받는 게 아니라 서로의 세계를 탐험하는 여행 같은 거예요. ENFP는 INTJ와 대화하면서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얻어요. 아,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구나. 나는 감정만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구조적으로 보니까 더 명확하네. 이런 깨달음을 얻는 거죠. INTJ는 ENFP와 대화하면서 삶의 따뜻함을 느껴요. 나는 맨날 논리와 효율만 따졌는데 사람들의 감정과 가치도 중요하구나. 세상이 좀 더 다채롭게 보이네. 이런 걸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은 같이 있을 때 세상이 더 넓어지는 느낌을 받아요. 혼자서는 못 봤던 걸 둘이 함께 보게 되는 거죠. 마치 한 명은 망원경을 들고 멀리 보고 한 명은 현미경을 들고 깊이 보는데 그걸 서로 공유하면서 세상 전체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것처럼요. 대화가 이렇게 깊어지면요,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돼요. 바로 진짜 신뢰가 쌓이는 단계죠. 다음 챕터에서 그 얘기를 해볼게요. 4. 솔직함과 신뢰를 기반으로 한 강한 유대감. 자, 여기까지 오면 이제 ENFP와 INTJ 사이에는 뭔가 단단한 게 생겨요. 그게 바로 신뢰예요. 근데 이 신뢰가 그냥 평범한 신뢰가 아니에요. 진짜 깊고 강한 유대감이죠. 왜 이 둘 사이에 신뢰가 특별한지 아세요? 바로 둘 다 가짜를 싫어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ENFP는 진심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죠. 물론 때로는 그게 충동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거짓말은 안 해요. 계산하고 꾸미는 거 정말 못해요. 그냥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에요. INTJ는 좀 다른 방식이지만 역시 진실을 중요하게 여겨요. 이 사람들은 거짓이나 가벼움을 정말 싫어해요. 사람들이 뒤에서 딴 얘기하고 앞에서 다른 얘기하는 거 보면 진짜 속이 뒤집힌대요. 그래서 자기도 최대한 솔직하게 행동하려고 하죠. 말은 적어도 하는 말은 진심이고요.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한테 가장 솔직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ENFP 입장에서 얘기해 볼게요. ENFP는 주변에 친한 사람이 많아요. 근데 가끔은 외로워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ENFP의 밝은 모습만 보거든요. 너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사실 ENFP도 힘들 때 있고 우울할 때 있고 불안할 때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당황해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INTJ는 달라요. INTJ는 ENFP의 밝은 모습도 좋아하지만 어두운 모습도 받아들여줘요. 너도 힘들 수 있지. 괜찮아. 나한테는 다 보여줘도 돼. INTJ는 감정을 논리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니까 ENFP가 울면서 나 진짜 힘들어라고 말해도 놀라지 않고 침착하게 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면 해결책도 제시하고 아니면 그냥 옆에 있어주기도 하고요. ENFP는 이게 너무 고마워요. 이 사람은 내 모든 모습을 받아들여주는구나. 나를 완벽하게 보려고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봐주는구나. 이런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INTJ 앞에서는 가면을 벗고 진짜 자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반대로 INTJ 입장도 볼게요. INTJ는 평생 혼자였어요. 아니, 물론 주변에 사람은 있었죠. 근데 자기를 진짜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INTJ를 보고 차갑다, 무감각하다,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ENFP는 INTJ를 오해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이 사람은 차가운 게 아니라 조심스러운 거야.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표현이 서툰 거야. 이걸 이해해요. 그래서 INTJ가 천천히 마음을 열 수 있게 기다려주고 마음을 열었을 때는 진심으로 반겨주죠. INTJ가 한번 마음을 열면요. 그때부터는 진짜 진심이 나와요. 말은 적지만 하나하나가 무게감 있고 행동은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고요. 예를 들어 ENFP가 힘들 때 INTJ는 긴 말 대신 딱 필요한 행동을 해요. ENFP가 좋아하는 음식을 사다 주거나 조용히 옆에 앉아서 같이 있어 주거나요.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진심이 담겨 있는 거예요. ENFP는 그 진심의 무게를 알아요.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을 열었다는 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안다. 이 사람은 아무한테나 이러지 않는다. 이걸 아니까 더 감동받는 거죠. 그리고 그 신뢰를 절대 깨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결국 이 둘은 서로한테 가장 안전한 사람이 돼요. 세상 어디에서도 보여주지 못한 자기 모습을 서로한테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ENFP는 INTJ 앞에서 약해질 수 있고 INTJ는 ENFP 앞에서 인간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신뢰가 쌓이면 한 가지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싸우는 방식도 달라져요. 보통 커플들은 싸울 때 감정이 격해지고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나중에 후회하잖아요. 근데 ENFP와 INTJ는 싸워도 근본적인 신뢰가 있으니까 다르게 싸워요. ENFP가 감정적으로 격해지면 INTJ가 차분하게 진정시켜요. 잠깐, 우리 천천히 얘기해보자. 네가 화난 건 알겠어. 근데 정확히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처음엔 ENFP가 너는 맨날 이렇게 냉정하게만 얘기해 라고 화낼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깨달아요. 아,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거구나. 반대로 INTJ가 너무 논리적으로만 접근하려고 할 때는 ENFP가 개입해요. 야, 지금은 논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INTJ가 잠시 멈추고 생각해요. 맞아, 내가 너무 머리로만 해결하려고 했네. 내 감정을 먼저 들어야지. 이렇게 싸우면서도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어설픈 감정 싸움이나 밀당은 없어요. 대신 진짜 문제를 파고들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싸우고 나면 오히려 더 가까워져요. 이 정도 되면요, 이건 그냥 연애가 아니에요. 인생의 파트너인 거죠. 서로를 믿고 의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ENFP와 INTJ를 최고의 궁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관계의 진짜 특별함은 마지막 챕터에서 다룰 거예요. 이 사랑이 왜 평생 기억에 남는지 그 얘기를 이제 해볼게요. 5. 평생 기억에 남는 강렬한 사랑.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아실 거예요. ENFP와 INTJ의 관계가 왜 특별한지요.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 관계가 왜 평생 잊을 수 없는 관계가 되는지요. 솔직히 말하면요, 우리 인생에서 정말로 기억에 남는 관계는 많지 않아요. 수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진짜 내 인생을 바꾼 사람, 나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준 사람은 손에 꼽잖아요. ENFP와 INTJ의 관계가 그런 관계예요. 서로에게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 관계죠. INTJ 입장에서 먼저 얘기해 볼게요. INTJ는 평생을 머리로 살았다고 했죠? 감정은 비효율적이고 계획은 완벽해야 하고 모든 게 논리적으로 맞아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게 안전하고 확실하니까요. 근데 ENFP를 만나면 모든 게 흔들려요. 처음으로 계획 없이 행동하는 자신을 발견하고 논리적으로 설명 안 되는 감정을 느끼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ENFP는 INTJ한테 인생이 계획대로만 되는 게 아니야. 때로는 그냥 느끼고 즐기고 받아들여야 해라는 걸 가르쳐줘요. INTJ는 ENFP를 통해 처음으로 진짜 감정의 색깔을 봐요. 세상이 흑백이 아니라 다채로운 색으로 가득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겨울처럼 차갑던 마음에 봄이 오는 느낌이라요? 얼어붙었던 뭔가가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INTJ한테 ENFP는 단순히 연인이 아니라 자기 인생에 온기를 불어넣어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만나기 전과 후에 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걸 INTJ는 알아요. 더 이상 예전에 차갑고 계산적이기만 했던 자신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도 알고요. 그리고 그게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한 거죠. 반대로 ENFP 입장도 볼게요. ENFP는 밝고 에너지가 넘치지만 속으로는 불안할 때가 많아요. 나는 왜 이렇게 산만하지? 왜 맨날 이것저것 시작했다가 끝을 못 내지? 나는 진지한 사람이 될 수 없는 걸까? 이런 고민을 해요. INTJ를 만나면 그런 불안이 사라져요. INTJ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니까요. ENFP는 INTJ를 통해서 나도 깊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내 열정을 의미 있게 쓸 수 있구나, 나도 누군가한테 든든한 사람이 될 수 있구나를 배워요. 그리고 ENFP가 가장 감동받는 건요, INTJ가 자기를 위해 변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평생 감정 표현을 안 하던 사람이 자기한테는 사랑해라고 말하려고 애쓰고 계획적이기만 하던 사람이 자기를 위해 즉흥적인 서프라이즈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요. ENFP는 그 노력에 마음이 찢어질 것처럼 감동받아요. ENFP한테 INTJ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항구 같은 사람이에요. 아무리 파도가 쳐도, 아무리 방황해도 항상 돌아갈 수 있는 안전한 곳. 그리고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 너는 충분히 괜찮아. 너는 충분히 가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죠. 이 둘의 관계는요, 불꽃같이 뜨거워요. 감정의 강도가 엄청나죠. ENFP의 열정과 INTJ의 깊이가 만나면 정말 강렬한 에너지가 생겨요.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설렘, 대화하면서 느끼는 지적 흥분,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순간의 감동, 이 모든 게 정말 강렬해요. 동시에 이 관계는 묵직한 울림을 남겨요. 가볍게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만남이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줘요. ENFP는 INTJ를 통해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고 INTJ는 ENFP를 통해 더 따뜻하고 인간적인 사람이 돼요. 이게 평생 기억에 남는 거예요. 저 사람을 만나서 내가 완전히 달라졌어. 이런 말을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관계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ENFP와 INTJ는 서로의 운명 같은 조합이다. 완전히 다른 두 세계가 만나서 하나의 완벽한 세계를 만드는 거예요. 불과 물처럼 반대되는 것 같지만 함께 있을 때 증기가 되어 하늘 높이 올라가는 것처럼요. 물론 이 관계가 완벽하다는 건 아니에요. 싸울 때도 있고 오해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어요. 성격이 다르니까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근데 중요한 건요, 그 차이를 문제로 보지 않고 매력으로 본다는 거예요. 우리는 달라. 그래서 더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요. 이 관계는 서로를 변화시키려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하려는 관계라는 거예요. 너를 고쳐서 나랑 맞춰야지가 아니라 너의 좋은 점을 배우고 싶어. 그리고 내 좋은 점도 너한테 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에요. 이게 바로 ENFP와 INTJ가 서로 끌리는 진짜 이유예요. 단순히 성격이 맞아서 취미가 같아서 이상형이어서가 아니라요. 서로를 통해 자신이 몰랐던 세계를 발견하고 자신이 될 수 없었던 사람이 되고 혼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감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둘에게 서로는 단순한 연인이 아니에요. 인생의 스승이자 가장 친한 친구이자 가장 든든한 파트너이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관계를 경험한 사람들은 말해요. 내 인생에서 가장 강렬하고 의미 있는 사랑이었다고요. 함께한 시간이 길든 짧든 그 사람을 평생 잊을 수 없다고요. ENFP와 INTJ의 사랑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